하월휴. 자, 오늘은 꿀잼 만화 리액션 시간 또 찾아왔습니다. 오늘 영상 Fera Animation님의 영상 준비했어요. 그렇다면 꿀잼 열차 바로 출발합니다. 뽀뽀. 자, 지난번 저주받은 책을 우주선으로 갖고 갔었는데 그곳에서 저주받은 인형이 태어났었습니다. 이 저주 인형은 인포보다 더한 녀석이라 주변 크루원들을 전부 하나씩 잡아먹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파랑이와 맞붙게 되는데 No! 힘의 근원인 저주받은 책이 없어졌습니다. 이 자식, 내 책 내놔! 어, 도망쳐! 어? 잠깐만, 일 안하고 영화나 보고 있네. 어? 일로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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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 아! <laughs> 아니, 귀신 소굴로 그냥 들어와 버렸어요. 에, 네! <laughs> 아야. 아, 아파. 뭐가 날라온 거야? 어? 이 책 뭐야? 먼저 이렇게 머리 지어 좀 해라, 야. 우와! 이게 뭐야? 이 힘은? 음. 아, 뭐야? 새로운 놈이 또 탄생해버렸는데요? 어? 어, 뭐예요? 저 스켈레톤은? 충성, 충성, 명을 받들겠습니다.
명을 받들겠습니다.
에이? 어이? 어, 어. 어! 쟨 또 뭐야? 야, 야, 쟤 좀 잡아! 슈. 우와! 와우! 주인님의 뜻대로 널 없애주겠다! 와, 탁! 안 돼! 해골아! 만난지 십 초밖에 안 됐는데. 잘 가렴. 응. 바삭! 아, 오우, 잔인한 거 봐. <laughs>
조금 놀아줬더니 아주 날 개무시하네. 더 이상 못 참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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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아!
그 책 내놔 당장!
와, 넘어진다. 어? 오이?
어? 어, 됐어! 못 나오게! 쭉쭉쭉쭉쭉쭉쭉! 봉인이다 넌! 아이, 어이, 어이, 어이. 으, 금고채로 바깥에 우주 쓰레기 바이바이! 오! 이 정도면 안심이야 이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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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나 방금 뭔가 본 것 같아요. 너가 왜 여기 있어? 음.
저 책이 어떤 책인 줄 알고 바깥으로 버려.
아. 자, 저주받은 책이 튀어나온다. 텔레포트까지 써? 소환. 아야. 완료. 어허. No!
장난은 이제 끝이야. 파멸이다.
아야. 어? 뭐야 저 예티는.
Run.
<laughs> 이럴 때가 아니야. 빨리 도움을 요청해야겠어. 도와줘요! 메라! 본부! 아, 이 자식도 데려와. 얌생이만 쓰지 말고. 와줘! 잡아먹히라! 메라 에이치큐 비상! 비상! 전 대원들 집합할 수 있도록. 뚜뚜뚜뚜뚜. 최정예 크루원 출동. 민트, 빨강, 그리고 연두, 마지막 보라까지. 그들은 크루원 어벤져스 크루저스다. 뚜뚜뚜뚜뚜뚜뚜. 각자 장비 타고 어. 출동 간다. 이 뭐야, 저 종이 비행기 같이 생겼네. 오, 과연 저 크론 어벤져스의 출동으로 이 사태는 마무리될 것인지 다음 시간에 계속됩니다.
자, 다음은 Friday Night Funkin' 만화입니다.
One day, like any other, something very trivial happened.
오? 자, 어느 평화로운 날, 어, 남친의 학교네요.
A nerd boy was returning to his classes on
음, 아싸였던 남친 오늘도 쓸쓸히 수업을 들으러 옵니다.
this very day. Despite not being new, he didn't have any friends.
음, 새로운 학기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친구가 여전히 없었습니다.
Although that would change when she walked through the door.
근데 오, 그녀가 나타나면서 모든 게 바뀌어버렸어요. 그녀는 바로 음, girlfriend.
음, 안녕?
윙크 찡긋.
It was love at first sight.
어, 어, 어. 이것은 사랑의 신호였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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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nd so quickly did their relationship evolve.
그렇게 girlfriend와 boyfriend, 그들은 급속도로 관계가 발전했고요.
A very happy couple.
매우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저 뒤쪽에 그 녀석이 보이네요.
But not everything is eternal.
하지만 그 행복은 영원하지 않았습니다.
Sometimes we are victims of our impulses.
설마 너 스카이랑 바람나니?
헐! 어라? 어, 어, 안 돼! 보부야! 내 남친!
It was a cruel ending, but she was determined
어, 정말 잔인한 결말이었고요.
to get his love back.
그녀는 그의 사랑을 되찾기로 결심합니다. 여친 악마 모드 발동인가요? 냐하하하, 너 좀 이쁘구나. 나랑 사귈래? 어, 뭐야?
The girl faced them head on, but the boy, horrified, noticed her strange
어너. 어, 어, 어. 잠깐, 보프가 여친의 변화를 감지했어요.
change, her sharp fangs, her haunting gaze.
어, 저 이빨하고 무시무시한 눈 보세요.
She was now a demon.
악마 그 자체예요. 근데 스카이는 쟨 또 언제 변했냐? 예!
이 더러운 것! 감히 내 남친을 뺏어가!
빠! 오, 겁나 세! 오! 스카이도 만만치 않아요, 근데. <laughs> 거의 뭐 괴수대전을 본 듯한 이런 느낌.
Fight for his heart had begun.
어, 어. 남친을 뺏기 위한 대 배틀.
더 이상 안 되겠다!
아유.
오오오, 지구가 울린다. 레이저 브레스 빠! <laughs> 어, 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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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려. 스카이 어림도 없죠.
The battle was over.
배틀은 끝났습니다.
But she was determined to win the war.
그래서 걸프렌드는 승리를 쟁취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남친을 영원히 내 것으로 만들겠어! 오, 뭐야 저 이빨. 아,
There would be no return.
헐. 뭐야, 걸프 뱀파이어였어? 어? 여기 어디야? 어? 어? 어라? 잠깐만, 내 손은 또 왜 이래 이거? 어이? 이? 아! 아! 그렇게 그렇게 걸프의 악마의 힘 주입으로 뱀파이어가 돼버린 보프였습니다. 여기 또 악마의 성 같은데요? 설마
A new life awaited the boy with new company,
여기에 걸프가 있나요? 어, 그렇지! 걸프 가족들 전부 있네요.
with the blessing of the father
자, 장인어른과 그리고
and her mother's
장모님.
and girlfriend's strong desire to be forever happy with him.
웨딩드레스 입은 <laughs> 걸프인데요? 어라?
All the stars were aligned,
어?
아, 이제 왔어.
and only the final step was missing.
빨리 와. 늦었잖아. 결혼식 해야지 이제 우리.
빠바바바바바바밤. 음, 근데 또 이렇게 멀쩡한 악마 모습은 굉장히 귀엽고 이쁘네요. 빠밤.
And at the same
음, 이번엔 또 누구야?
another life began when someone with uncontrollable powers stepped in for an ultimate act of.
어? 그때 등장한 제어 불가능한 힘을 가진 의문의 존재가 습격을 해왔습니다.